남자가 별로일 때 여자들이 하는 행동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. 남자가 별로일 때 여자들은 단호박으로 나갈 수도 있는 거죠. 차단을 한다든지 계속 익십을 한다든지 아예 연락조차 안 하려고 하는 거죠. 근데 이런 경우 말고 그렇게 대놓고 거절하기에는 애매한 사람들이 있잖아요. 직장에서 만난 사람이라든지 또는 직장이 아니더라도 계속 볼 사람이라든지 그 상대와 나 사이에 걸쳐있는 사람이 많다라든지, 그래서 그렇게 대놓고 단호박처럼 거절할 수는 없지만 애매하게 여자들이 거절하는 행동들이 있어요. 근데 여자 입장에서는 사실 이걸 애매하다고 생각하지 않을 거예요. 당연히 이 정도 했으면 관심 없다는 거 알아먹어야지 라고 생각하면서 행동을 할 거예요. 근데 초짜들, 여자들의 이런 행동에 대해서 애매하다고 느끼죠. 한마디로 여자가 피하는 행동이라고 표현해도 어느 정도는 맞겠죠. 첫 번째는 카톡 답장 텀이 길어요. 물론 카톡 답장 텀이 길다는 건 우리가 밀당을 할 때도 일반적으로 써먹는 건데 그런 개념이 아니죠. 너무 길죠. 심지어 다음날 연락이 오는 경우도 있어요. 이거는 더 이상 부연 설명할 필요 없으니까 넘어갈게요. 두 번째, 둘이서 보는 걸 피하죠. 주말이든 평일이든. 만약에 평일에는 둘이서 보는 게 편하고 주말에는 둘이서 보는 게 안 된다고 하면 차라리 그건 어장관리일 수도 있어요. 그런데 평일도 주말도 둘이서 보는 걸 피하려고 한다면 그거는 여자가 관심이 없다는 뜻이에요. 제가 말씀드렸죠. 여자가 관심이 없으면 그 남자에 대해서 궁금해하려고 하지도 않고요. 만나려 하지도 않아요. 그리고 세 번째, 이 세 번째는 특히나 초짜들이 많이 헷갈려 할 수 있는 건데 카톡을 주고받다가 여자가 뭐 크크크크크만 오는 경우가 있어요. 뭐 크가 몇 개 찍혀왔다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. 그게 그냥 끝이죠. 더 이상 말이 없어요. 이것 또한 나 이제 그만 여기서 카톡 끝내고 싶어. 이제 내 일에 집중하고 싶고 너도 너 일에 집중했으면 좋겠어 라는 뜻이에요. 여자가 이렇게 웃는 의미에 크크크크를 보낸다고 해서 이게 남자한테 단간히 쏟아지는 게 결코 아니에요. 단간히 쏟아지려면 크크가 오고 나서 다음에 질문이 오거나 어떤 말이 와야 돼요. 크크크크가 계속 나오면서 질문하고 내가 대답하고 또 질문하고 또 크크크크 하고 나한테 다시 질문하고 이런 것들이 반복이 되어야 하는 거죠. 그러면서 감정 전달이 교류가 되는 톡을 하고 있다. 이거는 단간이에요. 정말 친한 남사친, 여사친 사이가 아닌 이상. 그리고 네 번째, 형식적인 대화를 유지하려고 하죠. 표면적인 대화라고도 할 수 있어요. 이걸 구체적으로 말하면 감정 전달이 전혀 되지 않는 톡이에요. 우리가 궁금한 걸 질문해요. 예를 들어서 무슨 음식 좋아해? 갈비 좋아해? 이게 감정 전달이 있나요? 이건 정보 전달이죠. 이렇게 정보 전달 위주의 대화만 계속하는 거예요. 호구조사도 전형적인 정보 전달 위주의 대화라고 볼 수 있죠. 그런 톡을 아무리 100개, 200개를 주고받아봤자 의미가 없어요. 여자는 지금 남자한테 관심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정보 전달 위주의 톡만 하고 있죠. 그렇다고 차단하고 익십하기에는 좀 걸리는 부분이 있는 상황인 거죠. 또 여기서 정말 합리화를 잘하는 초짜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쑥스러우니까 감정 전달이 되는 카톡을 못 보내는 게 아닐까. 자신의 마음이 드러날까 걱정되고 부끄러우니까 이런 표면적인 대화만 하는 거 아닐까. 내가 마음에 안 들면 카톡을 아예 차단할 텐데 계속 이어지고 있으니까 잘 한번 생각해보세요. 그 여자가 대놓고 거절하기에는 뭔가 애매한 상황은 아닌지. 아무리 여자가 부끄러워도 남자가 리드 못해서 표면적인 대화만 이끌어가도 여자가 남자한테 관심 있으면 그 표면적인 대화를 깨 무언가의 질문을 할 거예요.